One day, one lesson.
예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그 블루스의 처음 두 마디, 그죠? F7, B 플랫 7, 이 두 마디에서 근접음을 활용해서 어떤 식으로 working을 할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찬가지 일단 root를 놓으시고, root로 가는 근접음을 활용해서 F 샵에서 F로 간다든지 또 B에서 B 플랫으로 간다든지 이런 것들을 응용해서 쭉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네요. 그래서 틀어놓으시고 2, 3, 4 이렇게 2, 3, 4. 예, 지금은 B 플랫에서만 썼죠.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B 플랫을 생각했을 때 그 전의 음을 B를 미리 생각해서 B 플랫으로 해결을 해주고, 혹은 F라는 음을 생각했을 때 그 F 전에 F 샵을 미리 생각해서 해결해주고, 이런 느낌을 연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